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오 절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오 절로 십팔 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내가 본 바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내가 본 바 이 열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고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또 내가 본 그 여자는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 하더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서 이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요한계시록 십칠 장과 십팔 절에는 바벨론의 멸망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자세히 살펴볼 십칠 장의 말씀은 음녀와 그리고 짐승이 나옵니다. 이 붉은 짐승에는 일곱 머리가 있고 열 개의 뿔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십칠 장에는 이 음녀가 과연 누구인지, 그리고 이 짐승에게 달려있는 머리와 열 뿔은 무엇인지를 차근차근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칠 장 일 절 말씀에는 일곱 대접의 그 심판 역할을 했던 천사 중에 한 명이 요한에게 찾아옵니다. 그리고 이 음녀를 보여주게 됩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광야로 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붉은 짐승에 올라타 있는 한 여자를 보았는데 그 한 여자가 바로 음녀입니다. 그리고 이 짐승의 몸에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들이 가득 쓰여 있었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 절 말씀에 보면 그 여자 이마에는 수수께끼 같은 의미를 담은 이름이 하나 새겨져 있었는데 큰 바빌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벨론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나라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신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죄악을 저질렀을 때 하나님은 바벨론을 일으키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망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바벨론은 굉장히 큰 힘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벨론 하면 자신들을 망하게 한 나라, 자신을 어렵게 한 나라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요한계시록이 쓰여져 있었던 이스라엘 상황은 바벨론과 같은 로마 제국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압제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바벨론 하면 예전에 자기를 망하게 했던 그 바벨론이라는 나라도 떠오르겠지만 동시에 지금 우리를 괴롭게 하고 있는 로마 제국을 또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당시 로마 제국은 도무지 무너질 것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워낙 강대국이었고 왕이 위세를 떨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기독교인들은 과연 우리를 이렇게 괴롭히는 이 로마가 망할까? 이 나라가 계속해서 돼서 우리를 끝까지 괴롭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 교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요한의 상징을 통하여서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너희들을 망하겠고 망할 것처럼 보이지 않았던 바벨론도 멸망했던 것처럼 이 로마 제국도 마찬가지일 거다라고 가르쳐 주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들과 한 가지 살펴보고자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나라가 어려울 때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저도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나라 가운데도 다윗과 같은 왕이 세워져서 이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 되기를 소망합니다. 라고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기도하신 적 있으시죠? 그러면 과연 왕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제가 기도할 때 다윗과 같은 왕은 도대체 어떤 왕을 이야기하는 것일까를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먼저 다윗과 같은 왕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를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한 가지 생각하는 것은 다윗의 시대에 나라가 부강했고 그리고 또 번성했기 때문에 아, 이런 왕이 나오면 참 나라가 번성할 수 있겠다, 회복할 수 있겠다, 뭐 이런 생각도 동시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제 안에 찾아온 생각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과연 왕을 세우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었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한 가지 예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아름다운 산, 바다 이런 건 하나님께서 만드셨음을 여러분 믿으시죠? 그런데 우리가 유익하게 타고 다니는 자동차나 비행기, 이건 누가 만들었나요? 하나님이 만드셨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만들게 된 것이죠. 자동차를 타고 뭐 비행기를 타는 것이 유익이 될 수는 있겠지만 그에 따라오는 굉장히 큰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통사고로 인하여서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서 슬퍼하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비행기가 추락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잃게 되는 그런 참사들이 벌어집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유익에 따라 만들었지만 그에 따라오는 위험성들은 사람들이 해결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왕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 하나님께서 이 땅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다스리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왕이라는 의미는 과연 무엇일까요? 왕은 나라를 다스리는 우두머리를 얘기합니다. 우두머리는 가장 윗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나라의 사람들이 모였으면 사람들은 모두 다 공평하고 동등합니다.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이 없습니다. 사람은 그런 존재입니다. 오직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만 우리의 위가 되실 수 있고 우리의 우두머리가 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유익을 추구하기 시작하고 더 나아가 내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죄악으로 말미암아 왕이 되고 싶어 합니다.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내가 너보다 위가 되고 싶어. 그래서 만드는 것이 무엇이냐면 자기를 특별하게 만듭니다. 가장 특별하게 만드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 당시 사람들이 두려워했던 미신들, 그리고 그 신들이 나를 선택했다라고 여기게 되면 사람들이 나를 인정하도록 만듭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만들어지는 왕과 그리고 모든 미신은 자기의 유익과 자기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이유 때문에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왕은 우리가 자동차를 타고 비행기를 타면서 누리는 유익처럼 사람들에게 좀 유익이 있었습니다. 왕이 좀 강력하고 힘이 좀 있으면 사람들을 보호하기도 하고 전쟁 가운데 승리하기도 하니까 좋은 유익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와 동시에 왕이 사람들을 지배하고 자기가 자기 멋대로 하면서 벌어지는 모든 위험성들이 동시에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정확하게 아셨습니다. 그래서 가장 선한 왕이시고 모든 왕의 왕이신 하나님만이 사람 위에 왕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 땅을 다스리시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만드신 제사장 나라인 이스라엘 나라가 이것을 알지 못하고 주변 나라들이 보는, 그리고 왕이 있는 나라의 유익을 보면서 자기도 그 유익을 추구하고 싶었기 때문에 왕을 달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 왕이었던 사울 왕은 하나님 앞에 그 뜻대로 순종하지 아니하고 자기가 왕 노릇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 앞에 버림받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택하셨던 왕이 다윗 왕입니다. 근데 다윗 왕을 자세히 살펴보면 왕 같지 않은 왕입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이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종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다윗과 같은 왕은 왕 같지 않은 왕, 철저하게 하나님을 따르는 종과 같은 사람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을 위해서 다윗과 같은 왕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종과 같은 사람, 하나님을 철저히 따르는 사람, 하나님의 합한 자를 세워주시기를 기도하는 것이 더 진리에 가깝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다윗이 왕과 같이 보았을 때는 오히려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를 죽이고 오히려 압살롬에서 피해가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온 십칠 장은 그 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곱 머리는 왕을 이야기하고 열 뿔도 앞으로 나타날 왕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바벨론은 제국을 나타냅니다. 그 당시 유프라테스 강이라는 아주 비옥한 땅에서 큰 영토를 차지하고 제국을 차지했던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로마 제국을 동시에 상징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자신의 유익에 따라 많은 것들을 누리고 싶어하고 그 중에 으뜸이 되고 싶어합니다. 그래서 이 붉은 짐승과 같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자에게 자기 자신을 넘겨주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따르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입니다. 지금의 이 시대도 계속되는 것이죠. 자신의 이 나의 유익, 그리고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높아지고 싶고 많은 것들을 가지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틈타 이 짐승과 같은 자가 우리를 유혹하게 되고 결국 이 땅이 어지럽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심판들이 끝나고 난 다음 이 바벨론의 의미가 무엇인지 그리고 왕들이 어떻게 되는지를 기록하는 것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 그들은 어린 양을 대적해 전쟁을 일으킵니다. 그러나 결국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님이신 어린 양이 승리를 거두고 부름받아 선택된 충성된 주님의 병사들도 승리할 것입니다. 아멘. 이처럼 하나님께서 왕이시고 모든 민족들을 다스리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대적하여서 내가 왕이 되려고 하고 그리고 결국 하나님과 싸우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리고 제국이 있고 그 왕들이 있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승리하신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끝까지 다스리시며 승리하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지금 이런 일들을 경험하고 있는가? 이것이 십칠 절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함께 읽은 십칠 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은 참된 왕이신 하나님을 떠나 자기 유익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큰 고통을 당하는지 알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났을 때 많은 열국들을 일으키셔서 그들을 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이 계획하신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질 때까지 그 왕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들이 통치하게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함께 나눴던 것처럼 하나님은 영원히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라 그 끝이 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만을 온전히 왕으로 섬기는 우리들은 그 끝이 올 때까지 잠잠히 기도하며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앞서 본문에 보면 이 왕들은 자기의 유익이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같은 편이 없습니다.
나의 유익이 되면 같이 동맹을 했다가 나에게 불리하게 되면 다시 대적이 됩니다. 그래서 악은 스스로 자멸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버려 두면 됩니다. 우리가 악을 악으로 갚으면서 싸울 것이 아니라 그들이 자멸하는 것을 그냥 내버려 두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믿으며 그 품 안에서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고 기다릴 때 하나님의 모든 계획하신 일이 이루어지고 주님께서 심판하시며 결국 큰 성과 같이 있었던 바벨론, 로마 제국, 그리고 지금도 우리를 압제하는 것들은 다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오직 어린 양 되신 예수님께서 승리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이 아무리 커 보이고 내가 주가 되고 싶고 유익을 품고 싶고 나도 그 왕들과 같이 내가 모든 것들을 이루고 싶은 마음이 들다 하더라도 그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며 그들을 부러워하지 아니하고 온전히 왕 되신 하나님의 품 안에 다윗과 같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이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우리에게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땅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안다 하여도 대적하는 자들이 어떤 결말을 맞이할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들을 부러워하거나 그들을 따라가지 아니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따라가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최후 승리하신 것처럼 지금도 승리하고 계시고 앞으로 영원한 승리를 우리에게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 승리하심을 믿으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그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 가운데 견딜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고난 가운데 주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악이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겠지만 주님 보호하여 주시고 악에서 우리를 건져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여러분 오늘 성경학교를 맞이한 소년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이 성령님을 만나서 이 땅의 왕들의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는 목회자분들과 선생님들, 그리고 소년부 아이들을 가, 기르는 가정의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서 주님의 성령이 충만하기를, 주님의 뜻대로 아이들을 양육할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